2026년 형 르노 카이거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소형 SUV 시장에서 한층 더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새롭게 다듬어진 디자인과 최신 기술을 탑재하며 등장했다. 기존 카이거가 인도와 신흥 시장을 중심으로 젊은 세대와 패밀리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어온 만큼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첨단 기능을 동시에 강화해 보다 완성도 높은 모습으로 돌아왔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의 변화가 가장 두드러진다. 새로운 LED 주간주행등과 더 얇아진 헤드램프는 날카로운 인상을 주며 라디에이터 그릴은 크기를 키우고 입체적인 패턴을 적용해 세련된 감각을 더했다. 범퍼 디자인 또한 공기 흡입구의 크기를 조정하고 크롬 장식을 더해 한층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했다. 측면부에서는 크게 달라지지 않았지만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날렵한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역동성을 강조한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 그래픽을 새롭게 디자인해 시인성을 높이고 범퍼 하단에 스포티한 디퓨저 스타일을 적용해 SUV 특유의 단단한 이미지를 강화했다. 실내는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기술적 완성도가 크게 향상되었다. 10인치에 가까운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소프트웨어와 함께 더욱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연결 가능하며 스마트폰과의 연동성이 강화되어 젊은 소비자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온다. 또한 디지털 계기판의 그래픽이 개선되어 주행 정보와 내비게이션, 미디어 정보가 보다 선명하게 표시된다. 센터 콘솔과 대시보드에는 소프트 터치 소재를 적극적으로 적용하여 이전보다 고급스러운 질감을 구현했고, ambient lighting 기능을 더해 야간 주행 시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 공간 활용성도 여전히 장점으로 꼽힌다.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이 넉넉해 패밀리카로 활용하기 충분하며 적재 공간 역시 클래스 대비 우수의 실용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높은 평가를 받을 만하다. 파워트레인 구성은 기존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세부적인 개선을 통해 연비와 효율을 높였다. 1. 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여전히 경쾌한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부족하지 않은 힘을 발휘한다. 변속기는 CVT와 수동 변속기 옵션이 제공되며 인도와 신흥시장에서 다양한 소비자 취향을 고려한 선택지가 마련되어 있다. 엔진의 소음과 진동을 줄이는 개선 작업이 이뤄져 정숙성이 향상되었고 서스펜션 세팅 또한 재조정되어 승차감이 보다 부드럽고 안정적이다. 특히 코너링 시 차체 제어가 한층 매끄러워져 운전의 즐거움까지 놓치지 않았다. 연비 효율성 면에서도 소폭 개선이 이루어져 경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인다.
안전 사양 또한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주목할 만하다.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모니터링, 전방 충돌 경고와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일부 트림에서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며 360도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도 추가되었다. 이러한 기능들은 도시에서의 좁은 골목길 주차나 고속도로 주행에서 운전자에게 큰 도움을 주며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안전성 측면에서 경쟁 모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 에어백의 수와 위치도 보강되어 탑승자의 전방위적 안전을 고려했으며 차체 강성 역시 일부 보강이 이루어져 충돌 시의 안정성을 높였다. 르노 카이거 페이스리프트는 단순히 외관의 변화에 그치지 않고 기술과 안전, 그리고 사용자의 편의성까지 두루 개선한 모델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 무엇보다도 젊은 세대가 원하는 최신 연결성 기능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놓치지 않으면서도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과 합리적인 가격대를 유지한다는 점에서 경쟁력이 있다. 인도 시장뿐만 아니라 글로벌 신흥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할 만한 무기를 갖춘 셈이다. 이번 모델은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중시하는 소비자, 첨단 기능을 즐기고 싶은 젊은 운전자, 그리고 경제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족 단위 소비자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다재다능한 소형 SUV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결론적으로 2026년 형 르노 카이거 페이스리프트는 외관의 세련된 진화, 첨단 인포테인먼트와 안전 사양의 업그레이드, 그리고 powertrain의 효율적 개선을 통해 완성도를 크게 높였다. 소형 SUV 시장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카이거는 여전히 가성비와 감각적인 매력을 동시에 제공하며 르노가 이 세그먼트에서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부분 변경을 넘어 소비자의 기대에 맞춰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소형 SUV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다.